김대호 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법 56번을 풉니다. 자, 56번 도시개발법령상 도시개발사업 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조합에 관련된 설명은 아주 일반적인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맞히셔야 됩니다. 도시개발법령상 도시개발사업 조합은 전부 환지 방식일 때 조합이 설립이 돼서 조합으로 시행을 합니다. 전부 환지 방식일 때 가능하다는 거. 도시개발사업의 방법은 세 가지가 있죠. 자, 수용 및 사용 방식, 그 다음에 환지 방식, 그 다음에 혼용 방식, 이 세 가지 중에 전부 환지 방식을 시행하는 도시개발 사업에 있어서 조합이 설립된다는 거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조합은 전부 환지 방식일 때 조합이 개성돼야 되는데, 먼저 토지 소유자 7명 이상이 정관을 작성해서 지정권자에게 조합 설립 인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정관에는 도시개발구역의 면적이 포함되어야 하고 세부적 기준은 시도 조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가를 받고 나서 어떤 변경사항이 있으면 지정권자로부터 변경인가를 그때그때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미미한 사항은 변경신고로서 가능합니다. 자, 미미한 사항이 어떤 것이냐 하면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를 변경하는 경우와 공고 방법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굳이 변경인가를 받지 않습니다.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하려는 경우와 공고 방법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변경신고만 하여도 됩니다. 변경신고도 해도 되죠. 변경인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반드시 변경인가를 받아야 된다 하면 틀리죠. 주된 사무실 소재지를 변경한다든가 공고 방법을 변경할 경우에는 변경신고만 하여도 됩니다. 그리고 전부 환지 방식에서 조합 설립할 때 조합수의 동의 요건은 국공유지를 포함해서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구역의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면적의 3분의 2 이상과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전부 환지 방식에서 조합이 설립될 수가 있습니다. 동의 요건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의 설립 시기는 조합의 설립인가를 받은 조합의 대표자는 설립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한때 성립합니다. <clears throat> 반드시 설립 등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지정권자한테 인가를 받았다 해서 조합이 바로 설립됐다는 거 보는 게 아니라 반드시 등기를 해야 됩니다. 자, 등기는 설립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한때 성립이 됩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음으로써 바로 성립한다 하면 안 돼요. 반드시 30일 이내 설립 등기를 한때 조합으로서 성립한다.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의 법적 성질은 도시개발조합은 법인이죠. 법인, 공법상 사단법인입니다. 별다른 규정이 없으면 민법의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조합원의 자격은 반드시 도시개발구역 내에 토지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지상권자도 포함이 되죠. 토지 소유자가 조합원이 됩니다. 조합원은 미성년자도 가능하죠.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 명의자들은 조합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미성년자 조합의 조합원이 될 수 있지만 조합의 임원은 될 수가 없죠. 조합의 임원이 미성년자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조합원도 되지 않는다 하면 안 되죠. 조합원은 미성년자도 가능하다. 조합 설립에 동의를 안 해도 도시개발법상 조합은 조합이 설립되면 당연 조합원이 됩니다. 자, 조합원의 권리 의무는 평등한 결의권을 갖죠. 그래서 공동소유일 때는 대표자 한 명에게 의결권을 줄 수밖에 없죠. 그리고 필요한 경비를 부담해야 됩니다. 정관으로서 모든 것이 의무사항이 정해지죠. 조합 총회에서만 반드시 의결한 사항은 반드시 정관의 변경이라든가 조합의 임원의 선임 해임, 조합의 합병, 해산에 관한 사항, 개발계획의 수립 및 변경, 환지계획의 작성은 조합 총회에서만 의결을 해야 됩니다. 대의원에서 의결하면 안 돼요. 정관의 변경, 조합의 임원, 조합장, 이사, 감사의 선임과 해임, 조합의 합병, 해산에 관한 사항, 개발계획의 수립 및 변경, 환지계획의 작성은 조합 총회에서만 의결해야 된다는 것. 도시개발법상 조합은 50명 이상이 조합원이 되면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고 그래야 된다. 50명 이상의 조합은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 나중에 도시정비법은 100명 이상이 조합원이 되면 반드시 대의원회를 두어야 합니다. 도시개발법상 조합의 대의원은 50인 이상이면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 도시정비법에서는 100명 이상일 때는 반드시 대의원을 두어야 한다. 대의원에서 의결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실시계획입니다. 공사 세부계획이죠. 공사 세부계획 실시계획의 수립 변경, 자금의 차입과 방법, 이율, 상환 방법, 체비지의 처분 방법, 부과금의 금액 및 징수 방법, 환지 예정지의 지정, 조합의 수지 예산, 청산금의 징수, 교부 완료, 조합 해산. 이것은 대의원에서 할 수 있는 사항이지만 반드시 총회에서 하는 것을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총회에서만 의결할 수 있는 것은 정관의 변경, 그 다음에 조합의 임원의 선임과 해임, 조합의 합병, 해산에 관한 사항, 개발계획의 수립 및 변경, 환지계획의 작성은 총회에서만 의결해야 한다는 거. 이게 기본적인 조합의 기본적인 설명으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제 56번. 도시개발 법령상 도시개발사업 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1번. 조합은 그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에서 등기를 하면 성립한다. 등기를 해야 성립하죠. 그래서 맞는 말이죠. 자, 인가를 받고 반드시 30일 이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등기를 해야 조합으로서 성립합니다. 당연히 등기를 해야 성립한다. 맞는 지문이죠. 자, 2번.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변경하려면 지정권자로부터 변경인가를 받아야 된다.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변경할 때는 굳이 변경인가를 받지 않고 변경신고로도 가능합니다. 공고 방법을 변경한다든가 사무실이 이사간다든가 이것은 인가를 받을 필요가 없죠. 변경신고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56번 2번을 정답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2번이 틀렸죠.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변경하려면 변경인가를 받아야 한다가 아니라 변경신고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문장이 나와야죠. 56번의 정답 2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3번 조합 설립의 인가를 신청하려면 해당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그 구역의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당연히 맞는 문장이죠. 조합을 설립하려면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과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습니다. 이때의 토지 면적은 국공유지도 포함이 됩니다. 국공유도 포함해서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해당 토지 소유자의 동의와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도시개발법상 전부 환지 방식에서 조합이 설립될 수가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죠. 자, 4번 조합의 조합원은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소유자로 하는 거죠. 자, 토지 소유자의 미성년자도 조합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하는 사람도 조합의 조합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소유자는 도시개발법상 조합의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자, 5번 조합의 설립인가를 받는 조합의 대표자는 설립인가를 받는 날로부터 30일 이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등기를 해야 된다. 반드시 조합의 대표자는 인가를 받고 나서 30일 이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등기를 하여야 설립등기 한 날로부터 조합이 성립이 됩니다. 자, 56번에 1번과 5번은 같은 문장이죠. 조합은 그 주된 사무소 소재에서 등기를 하면 성립하고 그 조합의 대표자는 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등기를 하여야 합니다. 조합 설립에 인가를 신청하려면 먼저 토지 소유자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와 그 구역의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조합원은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소유자로 됩니다. 당연히 지상권자도 포함되죠. 조합원은 미성년자도 조합원이 될 수 있다. 하지만 미성년자는 조합의 임원이 될 수가 없다. 다 맞는 말이죠. 자, 그런데 2번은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변경하려면 굳이 변경인가를 받지 않고도 변경신고로도 가능하다. 미미한 사항은 변경인가를 받는 게 아니라 변경신고로 가능한데 미미한 사항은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이라든가 공고방법 변경할 때는 변경신고로도 가능하다. 이렇게 56번의 정답 변경인가를 받아야 한다가 아니라 변경신고로도 가능하다. 56번 틀린 지문은 정답 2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 평생교육원에서 주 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